조업 중이던 선적에서 화재가 발생해
조업을 마치고 돌아오던 이십구 톤급 어선이 풍랑을 만나 전복돼
지난해 해양 사고가 크게 늘어난 가운데 기관 손상으로 인한 어선
예고 없이 찾아오는 해양 사고들. 방심하는 순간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어선사고는 통신기를 이용해 얼마나 신속하게 전파하는지 여부가 가장 중요합니다. 실제로 어선사고 시 모든 승선원을 안전하게 구한 사례가 있는데 그 비결은 신속한 통신기 사용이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업인들이 통신기를 이용해 어떻게 구조 요청을 해야 하는지, 그러한 비상 상황 시 어업정보통신국에서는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목포항에서 출항해 북서 방향으로 항해하고 있던 칠공칠 협동호가 상선과 충돌하여 브이에이치에프 디에스씨 조난 신호가 수신되었습니다.
어? 배가 충돌했다! 비상, 비상!
북위 삼십오 도 사십사 분 삼십팔 초, 동경 백이십오 도 공일 분 삼십팔 초, 목포선적 칠공칠 협동호가 상선과 충돌 후 침몰 중입니다. 현재 본선 여러 명 탑승 중입니다. 빠른 구조 바랍니다. 살려주세요.
돌아, 돌아, 돌아!
엠엠에스아이 사사공 오공이 공육공 사고 위치 북위 삼십오 도 사십사 분 삼십팔 초, 동경 백이십오 도 공일 분 삼십팔 초 위치 재확인하고 상황 전파 바랍니다. 어, 칠공칠 협동호, 칠공칠 협동호 검사했습니까? 여기는 수협 목포. 어, 현재 기선에 조난신호가 접수됐습니다. 현 상황이 어떻습니까?
배가 상선과 충돌했어요. 배에 물이 차고 있습니다. 빠른 구조 바랍니다. 빠른 구조 바랍니다.
위치가 북위 삼십오 도 사십사 분 삼십팔 초, 동경 백이십오 도 공일 분 삼십팔 초가 맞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구조기관에 즉시 통보할 테니 승선원 모두 구명조끼 착용하시고 선장님은 본 주파수 대기 바랍니다. 목포 기러기, 목포 기러기 감지했습니까? 여기는 수협 목포. 어선 충돌 사고 발생했습니다.
여기는 목포 기러기 현재 전속력 항해 중이고 약 두 시간 후 도착 예정입니다. 헬기 지원은 상황실에 긴급 요청하겠습니다.
육백 대승호, 육공다섯 만선호, 육공팔 승리호 여기는 수협 목포 감도했습니까?
여기는 육백 대에서 수협목포 사고 났습니까?
목포 선적 칠공칠 협동호가 충돌 사고로 현재 침몰 중에 있습니다. 가장 인근에 있으니 신속 구조에 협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조선 언제 도착합니까? 더 이상 모릅니다. 저희 탈출하겠습니다.
칠공칠 협동호 선원들은 선체를 포기하고 탈출했지만 인근 어선 대승호에 의해 구조되었습니다. 이후 응급 환자는 해경 구조헬기로 이송됨으로써 선원들 전원 무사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선장의 브이에이치에프 통신기를 이용한 신속한 대처는 대형 인명피해를 막는 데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사고가 발생하면 신속히 통신기의 조난 버튼을 삼 초 이상 누른 후 에스에스비 비상주파수 또는 브이에이치에프 채널 십육으로 조난 상황을 정확하게 신고해야 합니다. 먼저 브이에이치에프 통신기 조난 신호 발신은 빨간색 커버를 위로 올려 조난 버튼을 삼 초 이상 누르면 경보음이 울리며 구조 요청이 자동으로 됩니다. 음성 구조 요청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조난, 조난, 조난. 여기는 무슨 호, 무슨 호. 현재 북위 몇 도, 몇 분, 몇 초, 동경 몇 도, 몇 분, 몇 초에서 침몰 중에 있으니 구조 바랍니다. 그렇다면 브이에이치에프가 없거나 고장난 어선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에스에스비를 이용해서 조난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조난 신호 발신이 불가능하고 음성 교신만이 가능한 에스에스비는 비상 주파수로 맞추고 브이에이치에프와 동일한 방법으로 음성 구조 요청을 합니다.
어업인분들이 통신기 전원을 켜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평소에 통신기 작동 여부를 점검해야 하겠습니다. 출입항 통보부터 조난구조에 이르기까지 통신국과 연락함으로써 위치 보고 및 통신기의 연동 상태를 확인하는 것 역시 중요합니다. 우리 어업정보통신국은 어업인들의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고 있습니다. 나의 가족을 책임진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어업인의 안전을 지키는 바다지킴이가 되겠습니다.
바다와 협력하고 사람과 소통하여 안전한 길로 항해하고 무사히 귀항할 수 있도록 해양사고 영 퍼센트가 되는 그날까지 우리는 외칩니다.
어업인의 생명의 끈 브이에이치에프 지켜내자!
지에스씨로 브이 원 생명.